곡창지대가 많았던 전라북도의 아픈 역사가 있는 곳, 춘포마을의 대장 대정공장 이야기입니다. 쌀 수탈 현장을 생생하게 간직한 곳, 곳곳이 오랜 세월을 그대로 간직한 아픈 역사의 현장입니다. 삶의 흔적, 그리고 시간의 흔적들을 느끼며 색다른 시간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찾아오시길 바랍니다. 가꾸어진 모습이 아니라 원형 그대로의 모습을 하고 있어서 우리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. 건물 하나하나의 의미와 곳곳의 배경들이 천구백십사 년 그 시절로 돌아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보존 가치가 있는 건물 곳곳에 그 흔적들이 귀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답니다. 건물을 철거한다는 소식에 서 대표님께서는 매입 후에 일 년 가까이 청소만 하셨다고 합니다. 참 대단하신 분이시죠? 일제강점기 때 호소카와 농장이 경영하던 대정공장으로 정미소가 무려 열두 대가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큰 규모의 정미공장이었다고 합니다. 역사의 아픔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곳.